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호감 가는 쿨찐 호찐이입니다. 오늘은 멸찐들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루는 주제가 불편하신 분들은 시청에 주의 부탁드립니다. 이 친구들은 어릴 때부터 원피스 같은 거 보고 자라서 자기 같은 멸치도 루피 마냥 덩치 큰 애들 때려 눕힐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자라다가 딱 중학교 입학할 때쯤 뚱뚱한 애들 얕잡아보고 앞에서 까불다가 뚱뚱한 애 팔뚝 한 방에 휘둘려서 나자빠짐. 그 이후로 내가 비록 돼지 새끼들한테 힘은 밀려도 옷핏도 좋고 여자애들이 좋아하는 슬림한 몸매라고 자위함. 하지만 실상은 마른 거에 강박증 가진 여자애도 저런 몸 준다 하면 펑펑 울면서 거절할 것 같은 몸인데 자신감은 거의 뭐 줄리엔 강북 슬림 근육은 가지고 있는 것처럼 얘기함. 뼈만 보여서 팔에 뼈 보이는 걸 근육이 있는 걸로 착각하고 살 없어서 드러난 배를 복근이라고 착각함. 간혹 푸시업 잠깐 끄적거리고 아주 약간 근육 붙은 거 보고 실전 압축 근육이라고 하고 운동 열심히 한 헬창들한테 풍근이라고 자기보다 운동 열심히 한 사람들 모욕하는데 실합근은 약물 복용한 운동선수를 내추럴 운동선수가 실력으로 이길 때나 실합근이라고 하는 거지. 헬스는 해본 적도 없는 멸치가 집에서 푸시업 잠깐 깨짝거려 놓고서 나는 실전성을 위해 실합근을 키웠다면서 일부러 근육 안 붙이는 것 마냥 떠들고 운동 열심히 하고 식단 관리까지 하는 헬창들 보고는 실전성 1도 없는 개쓰레기 같은 풍근이라고 저런 근육은 싸울 때 불리하다고 마치 열등감이라도 있는 것 마냥 살벌하게 욕하는데 사실 열등감 있는 거 맞음. 그러다 솔직히 자기가 봐도 우기는 거 아니까 현타 한번 쉬게 오고 운동 좀 더 해보려고 하지만 타고난 멸치라 근육이 원체 안 붙어서 그냥 때려치고 어디 가서 이소룡 몸매라고 가오잡고 다님. 몸에 관련된 얘기만 나오면 자기 몸은 모델이 패션이 어쩌고 하는데 키 크고 비율 좋게 슬림한 사람들이 자신감 있게 워킹도 잘해야 모델하는 거지. 그냥 처 마르기만 하고 일진 눈도 못 마주치는 자신감이면서 자기가 모델인 줄 아는 신박한 사고방식을 가졌음. 그리고 패션 얘기만 나오면 어차피 찐따라 대찐이나 멸찐이나 또이또이하게 꾸며서 패션 감각도 없으면서 자기가 몸이 마른 이유에 대해 설명할 때는 어깨 양껏 올라간 채로 패션 때문에 이렇다, 옷핏 때문에 이렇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말하는 것만 들어보면 무슨 루이비통 수석 디자이너가 패션에 대해 연설하는 것 같음. 하지만 실상은 옷 잘 입기는커녕 무난하게 입어본 적도 없음. 길 가는 사람 붙잡고 뚱뚱한 몸매랑 마른 몸매 중에 뭐가 될지 물어본다면 극단적으로 마르든 극단적으로 뚱뚱하든 사람의 취향에 따라 선택하는 게 다르겠지만 확실한 건 마른 사람이 뚱뚱한 사람한테 지나치게 우쭐댄다는 거임.